눈부신 햇살 비치는 오월. 오늘은 특별한 수업을 들어보는데요. 대한민국 조각보 기능 전승자 일 호 주천 김순향 선생님을 만나봅니다. 실내에 고운 조각보들이 보이네요.
예, 조각보는 우리 참 전, 정말 전통 문화입니다. 조선시대 여인들이 가죽들 옷을 짓고 남은 짜투리 천을 조각조각 이어서 그 보자기를 만들어서 생활 필수 도구로 썼던 알뜰한 지혜와 알뜰한 문화, 절약 정신이 담겨 있는 선조들의 참 많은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아, 남은 천을 이어서 보자기로 만들었던 전통 문화군요. 지금은 찻잔 받침 재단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바로 조각보에서 가장 기초 단계라고 합니다. 조금이라도 오차가 생길까 꼼꼼히 다듬습니다.
또 그 성실함에 반했어요. 와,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나도 할 수 있을까? <laughs> 도전해보는 거예요. <laughs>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도전!
그런데 색상 선택이 독특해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기본색이라 해야 되나요? 이렇게 왜 회색이 이렇게 항상 보면 왜 이렇게 보색지게 이렇게 왜 뭐든지 다 이래 보면 우리 전통은 다 이렇게 보색이 많은 것 같아요. 저고리나 치마도 왜 동일한 색깔이 아니고 좀 이렇게 노랑 저고리에 뭐 이런 식으로, 그죠? 다홍치마 보색지게 많이 해서 조각보는 오히려 이렇게 원색이 색이 다른 게 참 그게 멋인 것 같아요. 선생님 작품도 보면 되게 그런 색깔이 되게 많아요.
퀼트와는 다르게 조각보는 시접을 두지 않는데요. 그래서인지 한 올 한 올 두는 게 더 쉽지 않습니다.
거는 그, 거기에서 자꾸 삐뚤게 나가요.
꼼꼼하게 해봐도 선생님 눈에는 아직 서툰 점이 많습니다.
그래, 그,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서 요거로 떠버려야 되는 기라. 여기에서 요걸 안 뜨면 또 삐뚤어져. 어. 요런 기법만 배우면 속성을 하잖아.
그런데 선생님은 조각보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요, 요거 이제 기 맞추는 거는 기용이 생명이거든. 조각보는 저는 우연히 시작했습니다. 어릴 적 클 때 어머니가 하시는 것을 보고 너무 재미있고 신기해서 그 접하다가 보니까 또 마무리했는 조각보를 보니 너무 아름답고, 예, 에, 정말 참 신기해서 지금까지 손끝에 이 조각보 문화를 놓지 않았습니다. 특히 그리고 이 조각보 문화가 하는 과정이 너무 어렵다고 보니까 하는 분들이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어, 물론 제가 좋아서 했겠지만 이 맥을 이어가야 되겠다 하는 사명감을 가지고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가는 가포가 하겠나? 돈은 그려놓고 돈은 내가 살려주고
각기 다른 색의 조각을 구겨도 보고 배열을 이리저리 바꿔보기도 하는데요.
이리 가려면 이리 일로 와가 있거든. 밑으로 요까지 밑으로 요까지 밑으로 여기 또 한 조각 더 하고.
조각보에는 정해진 이론이 없는 건가요?
그런데 이거는 해보고 가운데로 맞춰라고.
네. 예.
응?
예.
해보고 이거를 지금 중심해가 하잖아.
네.
중심해가 하는데 해보고 이쪽이 어디 중심이 될 수도 있는 거라.
네.
그지?
예, 예, 그렇죠.
어, 그쪽이 어디 중심이 될 수 있으니까 하는 데까지 해봐.
네. 예.
자율민보입니다. 이렇게 아주 이렇게 자유스럽게 조각이 있는 그대로 이어나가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또 그 당시만 하더라도 조금 여유가 있으면 비단옷을 입었던 집에서는 또 비단옷으로서 조각을 이어 보자기를 만들고, 또 서민측에서는 여름 되면 통풍이 잘 때는 이렇게 삼베 이런 옷으로서 지어 입는 짜투리 천을 응용했고, 또 겨울 되면 또 따뜻한 무명으로서 또 응용했고, 그러나 이렇게 조금 여유가 있으시는 사대가에서는 비단으로서 짜투리 천을 입고 이어서 또 생활 필수 도구로 썼던 문화입니다.
아, 자율민보는 정해진 규칙 없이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군요.
요, 요, 요리 와야 되는 게다. 응?
아까 접어준 데는 어디고? 그것도 그렇고 요게도 일로 접어가야 되는 거야.
네, 네.
붙이지.
예.
붙였을 때 요거하고 요거하고 잘 맞춰놔야 되는 기라.
네, 네.
결혼 안 돼. 선생님 결혼 안 돼. 당연히 안 맞지.
이거, 이거 되겠나? 안 되겠지. 이거.
그러니까.
그지?
예.
그래, 이걸 알고 맞춰야 되는 거라. 나올 수도 있는 거라.
예, 예, 예.
아무리 맞춰도.
예.
그래 나올 때 항상 이래 맞춰가면서 어느 게 먼저 나왔는 걸 알아놔야 되거든.
예.
뭐가 잘 안 맞다니 혹시 무슨 문제가 생긴 건가요?
이게 하면 오리 틀려 왔거든.
네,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맞아야 되는데 이게 안 맞으니까 자꾸 이렇게.
안 맞다 이 말이야. 이게 일반적으로 자율보라도 수직이 아니고 그냥 이래 대각선을 갔다가 사선을 갔다가 이렇게 하는 거는 잘라보면 돼. 그런데 하면 이런 무직은 수직 안 할 수가 없거든.
네.
그래도 한 번씩 대각선을 다 돼갈라 할 때 쫙 엿버려야 멋이 있어.
네.
어.
네.
맞아요. 같은 색이라도 어떻게 배열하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달라질 것 같거든요. 그럼 조각보에 잘 어울리는 색이라도 있나요?
어떤 구두를 잡아서 하는 거는 하면 내가 예를 들어서 아, 이 저 소나무를 하나 하겠다. 이래 되면 소나무는 푸르고 이래 덩치는 어? 줄기 덩치는 푸르지 않지, 헐색이지. 거기에서 색깔이 선택되는 거고, 이렇게 하는 거는 색깔 선택 그냥 자유롭게 이렇게 하면서 좀 짜임새 있게 맞추는 거예요.
이건 극락왕생보라고 하셨죠?
상여 나갈 때 이 아홉 가지 화려한 꽃을 달고 나가거든. 그거를 상징해서 저건 아홉 가지 색을 내가 저렇게 만들어서 그 윤달되면 어른들 수의를 만들거든요. 그 수의를 만들면 저런 보자기 사놨다가 가신 어른 보내드리면 극락왕생 한다는 깊은 뜻이 있습니다.
이게 안 몇 단만 하면 되겠네.
그런 의미였군요. 박물관에 있는 선생님의 극락보도 아홉 가지의 색이 정말 예뻐요.
전부 전부 조각을 했잖아요. 정말로 옛날에 어른들이 잔 조각한다는 그런 개념을 했거든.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자체가 선생님, 그러니까 진짜 그 잔조각이 들어간 또 그 자체.
그럼 선생님의 조각보와 함께한 인생은 어떤 색일까요?
하늘색이 쪽빛이라 이라죠. 맑은 하늘은 쪽빛입니다. 예, 맑은 하늘을 우리가 가장 높다고 평가할 때는 하늘이죠. 하늘색을 참 좋아합니다. 그리고 푸른 잎 초록색은 우리 우미 틀 때부터 초록이라는 사, 사계절이 있는 색 아닙니까? 그래서 좋아하고, 또 우리가 열정적인 꽃색 있죠. 그래서 꽃색도 좋아하지만 자연을 상징해서 자연을 어, 생각하는 그런 그 마음가짐으로서 우리 작업도 제가 그렇게 해온 것 같아요.